안녕하세요. 진구의 불장난입니다. 더운 날 생각나는 음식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? 저는 뭐니뭐니 해도 초계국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로 초계국수 맛집 다원국수를 찾았습니다. 키오스크로 주문하고 자리에 앉았는데요. 초계국수 특이랑 초계비빔 특, 왕만두를 시켰습니다. 특을 시켜야 고기가 두 배로 나온다고 하네요. 아담한 바 형태의 매장이었고요. 서로 소통하는 느낌이 들어 좋았습니다. 제가 시킨 초계비빔 특입니다. 장국이랑 같이 나온대요. 장국은 거의 먹지 않아서 어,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. 푸짐한 야채와 닭고기 그리고 과일이 특징입니다. 어떠세요? 좀 먹음직스러워 보이시나요? 옆자리 이슬양이 시킨 초계국수 특인데요. 아주 진해 보이는 육수랑 닭고기, 참고로 이백삼십 그램이 들어갔다고 하네요. 헬창 여러분들 참고하세요. 질 좋은 닭고기를 써서 닭고기 맛이 좋다고 사장님이 자랑하셨는데요. 말씀 맞다나 닭고기가 아주 부드럽고 육질이 좋았습니다. 저도 그렇고 이슬양도 그렇고 요새 먹는 걸 조절하고 있어서 아무거나 맘 놓고 먹지를 못하고 있는데요. 이런 저칼로리 단백질이라면 괜찮겠죠? 뭐 괜찮지 않다고 해도 먹을 거지만 제 취향은 원래 국물인데 오늘은 이슬양에게 양보했습니다. 어차피 나눠 먹을 거지만요. 여러분은 어떤 타입이세요? 내 것만 먹는 스타일? 아니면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먹는 스타일? 저는 후자입니다. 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만두 귀신입니다. 이 만두 있으면 한번 꼭 시켜서 먹어보곤 하죠. 오늘 왕만두가 있어서 하나 시켜봤습니다. 쫙 갈라가지고 속살을 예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막 좀 난리를 치고 있는데 젓가락질 실력이 부족한 탓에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. 옆에서 이슬양이 웃고 있습니다. 만두를 아주 조사놨네요. 그래도 요거라도 보시죠. 잘 비벼진 비빔국수를 볼 때만큼 흥분되는 시간은 없습니다. 어서 먹고 싶네요. 침샘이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. 밀가루는 언제 먹어도 맛있죠. 적당히 톡톡 끊어지는 소면 식감에 이 집만의 매콤하고 달콤한 비법 소스, 그리고 맨날 국물으로만 먹던 초계국수를 비빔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 아니겠습니까? 이슬양이 나눠준 초계국수, 기대한 만큼 먹을만하다. 제 감상입니다. 먹는 동안 왕만두 두 개가 더 추가로 나왔어요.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왕! 어때요? 그럴듯하죠? 양념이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새콤하고 찌르는 맛이 아주 제 취향이네요. 제가 원래 물냉면을 좋아하지만 이번에는 이 비빔 초계국수가 승자입니다. 아, 배부르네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단백질은 괜찮아. 그럼 한 입에!
Mission clear! Mission clear뿐만 아니라 그릇 자체를 클리어해버렸네요. 어, 여기 만두 하나 남았는데? 이슬양이 남겼나 보네요. 사실 그런 건 없습니다. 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 오늘도 깨끗하게 비웠네요. 식단 따위. 수도권 삼 위 초계국수 맛집이라는 다원국수. 아직도 사람들이 줄을 서 있네요. 아주 특별하고 새로운 맛은 아니지만 꾸준하고 익숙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계속 찾는 거겠죠? 한 끼 잘 먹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호잇!